다 먹었어? 조금 남았어? 빼봐 이제. 도연이 다 먹었어? 보자, 다 먹었어? 조금 남았어? <gasps> 조, 조금 남았네.
하.
도연이가 다 먹었어. 아, 잘했어.
바바.
어?
메메.
음?
메메.
음?
메메.
음, 그 사러 가자.
까까.
어?
엄마.
어?
엄마.
음?
아빠.
어.
아, 엄마, 엄마, 엄마. 아빠.
음?
엄마.
맞아요.
엄마.
음.
디디.
음. 마트 가자. 이거.
디디.
음.
두두.
음.
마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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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콘프라이트, 계란과자, 젤리, 비타민, 참깨 스틱. 도현이가 해봐.
디디.
어?
두두.
어?
바바.
어?
음.
응?
예.
음. 오케이, 가자. 한 번 더 해줘.
예. 엄마.
저기 있어.
어?
저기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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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저 있다 온다. 도현아, 이것도 이것도 들어.
네. 바. 바. 바.
후진해야지, 후진. 뒤로. 삐, 삐, 뒤로. 어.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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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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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백 킬로미터 가, 백 킬로미터.
엄마?
백 킬로미터 가.
엄마, 엄마.
이것도. 우와, 다 했어요. 우와. 어, 하나 없어?
일단 생일 축하해. 뿜뿜뿜뿜 뿌르붐. 그래, 빵빠레. 그렇지. 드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탱.
생일 파티에 와줄래?
생일 파티에 와줄래?
생일 파티에 와줄래?
생일 파티에 와줄래?
둘, 셋.
착각. 어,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아, 사진 찍었어. 와, 바... 그거 어떻게 알았어? 그렇게 하는 거? 그렇게 하는 거야?
응.
한 번 더 해봐. 먹은 거는 이렇게 어디로 지나가? 여기로 해가지고 똥으로 나와요. 그렇지. 맛있어?
응.
도연아, 나무가 몇 개야?
아, 이, 둘, 둘, 두, 세, 오, 아,
어? 음? 우와, 맞네.
이, 누,
차는? 차는 몇 개야, 차?
마, 누, 니, 누, 아, 우, 이, 우, 아, 우, 에, 우, 에, 우, 에, 우, 우, 에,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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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와, 차 억수로 많네. 조, 조금 남았어? 이제 다 먹었어?
아빠,
오, 다 먹었구나.
더 줄까? <laughs> 주세요.
니또,
<laughs> 도연이, 도연이 이름이 뭐야?
빠빠. 미미.
응, 그리고 물고기 나올 거야, 이제. 배고프지? 도연이 배고파요.
저, 저 조개 줄까, 조개?
조개도 있어.
조개도 있어. 조개.
조개.
아빠.
어, 그리고
엄마.
도연이는?
음.
도연이는 없어?
음.
물고기랑.
두 개.
그렇지, 조개. <laughs> 왜 이렇게 심각해?
컵 이거 몇 개야 이거?
미, 더, 니, 고.
아니, 두 개.
두 개.
그렇지. 하나, 둘, 두 개 이렇게 해야 돼.
그렇지.
두 개 할 때는. 두 개 할 때는 손가락을 이렇게. 요것만 두 개만 이렇게. 요것만 아니면 이렇게 도연 해봐. 그렇지. 두.
두 개.
그렇지.
잘하네.
도연이 손가락도 한번 세볼까?
니.
하나. 오.
아빠가 해볼까?
에우.
가자, 왜 이렇게 먹으라고 해.
내가 언제 그렇게 했어? 엄마 해볼까?
엄마 해볼까? 아빠가 하는 게 재밌어?
아빠 표정이 있다.
가자, 왜 이렇게 먹으라고 해.
도연아 이렇게 해야 돼.
아빠한테. <laughs> 응? 아빠 붙여줄. 한 번 더. 한 번 더.
네.
<laughs> 어디 갔어? 뚜껑아! 불러봐. 더 크게. 네. 어? 불러봐 다시. 네. 응?
자, 줄까 이거?
응.
자, 아빠 따라해봐. 가,
여기, 가, 와, 누나,
와, 온나, 조개,
도대,
두 개.
누나.
그렇지. 자,
음,
여기다 줄까?
음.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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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카메라 찰칵.
간지러워. 여보 느낌 이상해.
도현이, 도현이 넣어봐.
도현이도 넣어봐. 엄마 넣을까? 엄마 넣어봐. 도현이 넣어봐. 어, 조용 조심 조심. 오빠야 올라가. 자, 도현이도 넣어봐. 엄마랑 같이 넣어보자. 아, 괜찮아. 넣어보자.
깨끗하게 소독된 칼을 준비하고 청어와 오징어.
어, 어, 먹는다. 우와, 냠냠냠냠냠.
가오리들은 실제 야생에서도 먹이를 놓치지 않기 위해 돌이나 벽에 몸을 압착시켜 먹이를 먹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아크릴에 몸을 바짝 붙여 먹이 먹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됐다. 골고루 다 줬어, 도현아.
마, 맘마게 더 줘봐봐, 당근.
바다양.
엄마 봐.
안 돼요.
응, 안녕.
먹었잖아요. 안 먹은 친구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안 먹은 친구. 다 먹었지요? 어, 이거 약은 안 되지. 아빠, 다 발랐어요, 이제.
다 했어. 오, 아팠구나.
땅콩 껍질을 누가 여기다 이렇게.
오. 도현아, 봐봐. 조개, 꽃게, 물고기. 다시 해봐, 도현이가.
응, 왜 뭐?
어. 이거 찾아봐. 어딨지? 어, 잘 찾아봐. 불러봐.
니야?
조개야.
음, 비벼, 부부, 뭐가, 유리.
어. 오. 조개, 물고기, 오징어, 꽃게. 음, 다시. 조개.
먹지, 뭐, 니미, 니, 누대, 무부야.
어, 맞아요. <laughs> 없어. 찾아보자. 거기 있어? 없어?
응.
없어. 그래, 그거 해야 되는데 없어.
음. 음.
어, 떠야 되는데. 아, 참.
어, 잘한다.
그 지하순환이 막 조용했었잖아.
어, 그
응?
하나 말아.
가라, 다 까.
여기.
꺼지 다 벗기라.
응. 도인아 잡고 해야지. 그렇지.
삐삐. 불도저. 우와.
여기는 세모 들어가는 데인가? 어, 엄마 여기 해볼게. 여기가 세모 들어가는 애네. 여기가 세모. 여기 네모. 네모 여기, 네모 여기. 네모는 여기요.
우와! 도연이 꼈어.
도현이 넣었어요? 우와, 또 돌려서.
도연이 꼈어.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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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도현아 이제 이거 비워야겠다. 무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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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우와, 가득 채웠어. 이제 비우러 갈까? 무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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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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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이제 여기서 헤어나오지 않을 거야. 한참 있을 거야, 여기. 아이고, 발 아파라. 아이고, 발 아파라.
다 챙겨.
아이고.
마음이 급해 지금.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 이미 왔다 갔겠다 왔다 갔겠어. 얼굴 빨개져가지고 이거 얼굴 빨개졌다. 팬티를 쑥 입을 거예요. 이 고추 가려주세요. 쑥. 그리고 변기 응아는 얼음 변기에다가 슝. 이제 응아 안녕. 도연이 안녕해줘. 응아 안녕. 도연이가 팬티 입혀줄까? 팬티 쑥 기차 내려놓고 팬티 슝 입혀주자 도리한테. 도리야 팬티 입어.
찌찌 찌찌 뽀뽀 찌찌 뽀뽀 찌찌 뽀뽀 찌찌 뽀뽀 찌찌 뽀뽀. 아빠.
응? 거기 있어?
찌찌 뽀뽀 찌찌 뽀뽀 찌찌 뽀뽀. 아빠.
어? 어? 어, 글로 왔어? 어.
찌찌 찌찌.
어? 어디 있어? 어? 어, 안에 있어. <laughs> 어디 갔어?
음.
온나.
야.
자, 도연이 생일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아직 아직 좀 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도연이.
박수 박수.
생일 축하합니다.
아 뜨거 뜨거.
아뜨 아뜨 박수 도연이 박수.
여기 여기 아 뜨거 아 뜨거.
박수.
박수.
자, 자, 이거 빼자 이제.
우와.